내가 어떤 유산을 남겨줄 줄 것인지를 매 순간 기억하고 살아야 돼요. 오늘 이 빌립 집사의 집에 방문했을 때 특별하게 구절에 인상적인 한 문장을 남겨놨어요. 이 사람에게는 예언하는 처녀딸이 넷 있었다. 그러니까 이 딸들이 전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받으면 그것을 말하고 그리고 증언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 가정이 위대한 유산을 남겨주고 있는 가정으로 계속 세워지고 있다. 빌립은 그 가정에 믿음을 계속 심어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는 것은 어마어마한 전쟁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말씀을 심는 일이 보통 일입니까? 여러분, 황무지에다가 꽃을 피우는 것이 보통 일입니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려면 기도로 씨앗을 뿌리고 눈물로 씨앗을 뿌려야 거둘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대충 할 수 있는 전쟁이 아니에요. 이 믿음의 유산을 심어가고 이 가문이 믿음의 가문이 되게 하는 것은 전쟁 중에 전쟁입니다. 소리 없는 전쟁입니다. 이 전쟁에 승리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